여러분 반갑습니다. 맞춤법 특강 앙리뺨쳐입니다. 오늘은 시작에 앞서 드라마 한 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드라마, 바로 킹덤입니다.
반드시 막아야만 한다.
맞춤법 특강과 킹덤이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 여러분이 킹덤을 통해서는 즐거움을 얻으시고 맞춤법 특강을 통해서는 유익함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하튼 오늘은 사전 몸풀기 문제를 드라마 킹덤 특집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맞춤법 특강 주제는 도대체 뭐냐고요? 맞춤법 특강 팔 탄, 오늘의 주제는 었과 였입니다. 맞춤법 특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초다지기 먼저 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었의 뜻이 매우 복잡한 까닭에 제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먼저 어디에 쓰일까요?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용언의 어간 뒤나 이다의 어간 뒤에 붙어, 다른 어미함에 붙어. 벌써 복잡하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언제 쓰일까요? 이야기하는 시점에서 볼 때 첫 번째, 사건이나 행위가 이미 일어났음을 나타낼 때, 두 번째, 완료되어 현재까지 지속되거나 현재도 영향을 미칠 때, 세 번째, 미래의 사건이나 일을 미리 정해진 사실인 양 말할 때. 역시 복잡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대체 무엇일까요? 바로 어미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간단해 보이는 어미부터 거꾸로 차례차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었은 어미입니다. 어미란 활용어가 활용할 때 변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이미 지난 칠 강 배와 배에서 알아본 말입니다. 기억하시나요? 배다, 배어, 배고, 배니에서 배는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 바로 어간입니다. 그리고 다, 어, 고, 니는 활용할 때 변하는 부분, 바로 어미입니다. 그런데 어미, 다, 어, 고, 니 앞에 각각 또 다른 어미, 었을 붙일 수도 있겠죠. 그럼 배었다, 배었어, 배었고, 배었니가 됩니다. 이처럼 었은 다, 어, 고, 니와 같이 어간 뒤에 붙어서 활용할 때 변하는 부분, 어미를 말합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어간과 어미는 독립적으로 쓰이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간은 언제나 어미를, 어미는 언제나 어간을 필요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따로 표기해야 할 때는 어간 배 뒤에 붙임표를 표기해서 뒤에 어미가 필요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어미 다 앞에도 붙임표를 표기해서 앞에 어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럼 었은 어떻게 표기할 수 있을까요? 었은 앞에도 그리고 뒤에도 붙임표를 표기합니다. 앞에 붙임표를 표기해서 앞에 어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뒤에도 붙임표를 표기해서 뒤에도 어미가 필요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때 다처럼 끝에 오는 어미를 어말 어미라 하고요. 어처럼 끝에 오는 어말 어미 앞에 오는 어미라 해서 선어말 어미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미 었은 언제 쓰일까요? 이야기하는 시점에서 볼 때 첫째, 사건이나 행위가 이미 일어났음을 나타낼 때 쓰입니다. 쉽게 말하면 과거 시제인 거죠. 좀비들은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먹었다. 먹은 것은 이미 과거의 일입니다. 둘째, 완료되어 현재까지 지속되거나 현재에도 영향을 미칠 때 쓰입니다. 즉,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산 뒤편에 생사초가 피었어. 생사초가 핀 것은 과거부터 시작되어서 현재에 핀 것이 완료된 거죠. 셋째, 미래의 사건이나 일을 미리 정해진 사실인 양 말할 때, 즉 미래 시제입니다. 생사초를 연구한다면 틀림없이 과거 시험에 붙었어. 과거 시험에 미래에 붙을 것을 마치 정해진 사실인 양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미 었은 이야기하는 시점에서 과거, 현재 완료, 미래에 모두 쓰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었은 어디에 쓰일까요? 먼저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용언의 어간 뒤에 쓰입니다. 이때 용언이란 문장에서 서술어의 기능을 하는 동사, 형용사를 말합니다. 용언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넘어갈게요. 그런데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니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먹었다와 피었다에서 어간 먹과 피의 모음은 각각 어와 이입니다. 아와 오가 아니죠. 이때는 어간 먹과 피 뒤에 어미 엇이 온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막았다와 속았다의 경우에는 어간 막과 속의 모음이 각각 아와 오입니다. 이렇게 어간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인 경우에는 뒤에 어미 앗이 온다는 거죠. 이처럼 었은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용언의 어간 뒤에 쓰이는 어미입니다. 다음으로 었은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이다의 어간 뒤에 쓰이기도 합니다. 이때 이다는 주어의 속성을 나타내는 서술격 조사입니다. 어, 용언과 마찬가지로 나중에 자세히 서술격 조사에 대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참고로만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이다의 어간은 당연히 앞에 오는 이입니다. 그리고 모음 이는 아, 오 모음이 아니죠. 따라서 뒤에 어미 엇이 와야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었다처럼 어간 이 뒤에 어미 엇이 오기도 하고 이었어처럼 어간 이 뒤에 어미 엇이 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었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었은 어간 뒤에 쓰이는 어미입니다. 언제 쓰이냐고요? 이야기하는 시점에서 과거, 완료, 현재 완료, 그리고 미래에 쓰입니다. 어디에 쓰이냐고요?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용언의 어간 뒤나 이다의 어간 뒤에 붙어서 쓰입니다. 자, 이제 정리되었죠? 이제 드디어 기초 다지기 엿을 알아보겠습니다. 엿 역시 어처럼 어디에, 언제, 무엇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어디에 쓰일까요? 하다나 하다가 붙는 용언의 어간 뒤에 붙어 다른 어미 앞에 붙어 쓰입니다. 언제 쓰일까요? 이야기하는 시점에서 볼 때 사건이나 행위가 이미 일어났음을 나타낼 때, 완료되어 현재까지 지속되거나 현재에도 영향을 미칠 때, 미래의 사건이나 일을 미리 정해진 사실인 양 말할 때 쓰입니다. 무엇이냐고요? 어미입니다. 자, 엇과 거의 비슷하죠? 단 한 가지만 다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하다나 하다가 붙는 용언의 어간 뒤에 쓰인다는 점, 이 단 한 가지가 다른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먼저 하다의 어간 하 뒤에, 다음 공부하다의 어간 공부하 뒤에, 사냥하다의 어간 사냥하 뒤에 각각 어미 엿이 쓰였습니다. 엿은 이처럼 하다나 하다가 붙는 용언, 공부하다나 사냥하다 같은 경우죠. 이런 하다가 붙는 용언의 어간 뒤에 붙어서 쓰입니다. 엿은 이엿의 준말로도 쓰입니다. 국어사전에는 뜻이 나와 있지 않지만 어, 한글 맞춤법에서 그 근거를 찾을 수 있는데요. 한글 맞춤법 사 장 오 절 삼십육 항에 보면 이로 끝나는 어간에 어가 와서 여로 줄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먹이다라는 동사가 있죠. 아기에게 모유를 먹이다와 같이 쓰이는데 이때 먹이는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 어간이고 뒤에 다는 활용할 때 변하는 부분 어미입니다. 이 기본형 먹이다가 활용되어서 먹이어, 먹이었다와 같이 쓰일 수 있는데 이때 이어는 여로 줄어서 먹이어는 먹여로 줄여 쓸 수 있고 이엇은 엿으로 줄어서 먹이었다는 먹였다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다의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 이다의 이는 어간이고 다는 어미인데 기본형 이다는 이었다와 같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사초 이었다에서 이엇은 줄여서 엿이 되죠. 그래서 생사초였다로 줄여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풀이었다의 경우를 볼게요. 풀이었다도 이엇이 엿으로 줄어서 풀이었다를 풀였다로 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풀였다는 맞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차이일까요? 좀 더 살펴볼까요? 생사초이었다, 좀비이었다, 보라이었다는 각각 생사초였다, 좀비였다, 보라였다로 줄여 쓸 수 있습니다. 반면에 풀이었다, 사람이었다, 초록이었다는 각각 풀였다, 사람이었다, 초록이었다로 줄여 쓸 수 없습니다. 차이를 찾으셨나요? 네, 바로 왼쪽의 예들은 모두 끝음절 받침이 없는 낱말 뒤에 이었다가 쓰였습니다. 이때는 이었다를 줄여서 였다로 쓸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의 예들은 끝음절 받침이 있는 낱말 뒤에 이었다가 쓰였습니다. 이때는 줄여서 였다로 쓸 수 없습니다.
맞춤법 도움닫기 첫 번째 방법은 이다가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끝음절, 그러니까 마지막 글자죠. 끝음절 받침이 있는 낱말 뒤에는 이었다로 활용이 되고 끝음절 받침이 없는 낱말 뒤에는 이었다 또는 줄여서 였다로 쓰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이다가 활용해서 이었다로 쓰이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킹덤의 시대적 배경은 조선이었다, 조선이었다, 조선이었다 해서 조선의 끝음절에는 받침이 있죠. 따라서 뒤에는 이었다 라고 씁니다. 주인공의 극중 역할은 세자이었다, 세자이었다, 세자였다 해서 세자의 끝음절에는 받침이 없습니다. 따라서 세자이었다 또는 줄여서 세자였다로 씁니다. 그런데 앞에 오는 말이 원숭이처럼 이로 끝나는 낱말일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도 이라는 말 자체에 헷갈리지 말고 앞에 오는 말 원숭이에 집중해보면 되는데 원숭이는 끝음절에 받침이 없는 낱말이죠. 따라서 뒤에는 이었다 또는 줄여서 였다를 씁니다. 마찬가지로 어린이 역시 끝음절에 받침이 없는 낱말입니다. 따라서 뒤에 이었다 또는 줄여서 였다를 씁니다. 두 번째는 용언의 어간 뒤에 올 때입니다. 이때는 엿을 이엇으로 바꾸어서 의미상 자연스러운지 확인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조학주는 의심하지 않고 독약을 먹었다, 먹였다 해서 였다를 이었다로 바꾸옵니다. 그러면 독약을 먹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 먹은 거죠. 따라서 이때는 었다가 맞습니다. 배고픈 군인들에게 고깃국을 먹었다, 먹였다. 였다를 이었다로 바꾸면 고깃국을 먹인 거죠. 따라서 의미상 였다가 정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두 가지 사례는 그냥 외우자는 것입니다. 기본형 아니다는 어미 어시부터 아니었다로 활용되고요. 기본형 하다는 어미 여시부터 하였다로 활용됩니다. 좀비에게 물린다고 다 좀비가 되는 것은 아니었다, 아니었다 해서 아니다의 어간 아니에 어미 엇이 붙기 때문에 아니었다가 맞고요. 좀비들을 막기 위해 성문을 걸어 잠그도록 하었다, 하였다 해서 하다의 어간 하에는 어미 엿이 붙어 하였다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사전 몸풀기 첫 번째 문제부터 차근차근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드라마 킹덤 속 첫 번째 좀비는 왕이었다, 왕이었다, 왕이었다. 이때는 이다가 활용한 경우입니다. 따라서 앞에 오는 말에 끝음절 받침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는데 왕은 받침이 있는 낱말입니다. 따라서 뒤에는 이었다를 씁니다.
두 번째 문제, 영의정 조학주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죽은 왕에게 생사초를 먹었다, 먹였다. 이때는 용언 먹다의 어간 먹 뒤에 올 때이죠. 따라서 였다를 이었다로 바꾸어 의미상 자연스러운지 확인하면 됩니다. 였다를 이었다로 바꾸면 먹이었다인데 왕에게 생사초를 먹도록 한 거죠. 먹인 것이죠. 따라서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먹였다입니다. 세 번째, 좀비들은 밤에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어, 아니었어. 이때는 그냥 외우자고 했었죠. 아니다의 어간, 아니에 어미 엇이 붙은 경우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아니었어입니다. 드라마 킹덤의 진정한 주인공은 좀비이었다, 좀비이었다, 좀비이었다. 이때는 이다가 활용한 경우이죠. 따라서 앞에 오는 말에 끝음절 받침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됩니다. 좀비의 끝음절 비에는 받침이 없죠. 따라서 뒤에는 이었다 또는 줄여서 였다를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조선의 새로운 왕은 어린아이이었다, 어린아이이었다, 어린아이였다. 이때도 이다가 활용한 경우입니다. 따라서 앞에 오는 말에 끝음절 받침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겠죠. 자, 아이의 끝음절 이에는 받침이 없습니다. 따라서 뒤에는 이었다 또는 줄여서 였다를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었과 였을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디에 쓰일까요? 었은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용언의 어간 뒤나 이다의 어간 뒤에 쓰입니다. 였은 끝음절의 모음이 아, 오가 아닌 하다나 하다가 붙는 용언의 어간 뒤에 쓰이고요. 이엇의 준말로도 쓰입니다. 언제 쓰일까요? 었과 였 모두 똑같은데요. 이야기하는 시점에서 과거, 현재 완료, 미래일 때 쓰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이죠? 둘 다 어미입니다. 었과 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이다가 활용할 때의 경우인데 이때는 끝음절 받침이 있는 낱말 뒤에는 이었다를 쓰고 끝음절 받침이 없는 낱말 뒤에는 이었다 또는 줄여서 였다를 씁니다. 주의할 점은 이다가 활용하여서 이었다가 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어른은 끝음절 받침이 있는 낱말입니다. 따라서 뒤에 이었다를 쓰고 어린이는 끝음절 받침이 없는 낱말이기 때문에 어린이이었다 또는 줄여서 어린이였다라고 씁니다. 보통은 준대로 였다라고 많이 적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용언의 어간 뒤에 올 때의 경우입니다. 이때는 였을 이었으로 바꾸어서 의미상 자연스러운지 확인합니다. 나는 밥을 먹었다. 먹이었다라고 하면 부자연스럽습니다. 따라서 먹었다가 맞고, 아들에게 밥을 먹였다. 먹이었다로 바꾸면 자연스럽습니다. 따라서 먹였다가 맞습니다. 먹었다, 먹였다는 의미에 따라서 둘 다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맥상, 의미상 무엇이 맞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 방법은 그냥 쉽게 많이 쓰이는 경우는 외우자는 것입니다. 아니다는 활용하여서 아니었다가 되고, 하다는 활용하여서 하였다가 됩니다. 그냥 외웁시다. 와, 끝까지 들으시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 오늘은 내용도 많고 복잡한 까닭에 영상도 엄청 길어졌는데요. 그럼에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복습 및 질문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맞춤법 특강 앙리뺨쳐였습니다. 다음 구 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